예수님이 계속 고쳐주시다가 왜 이제는 고쳐주지 않는다고 하신 참 의도가 무엇일까? 그리고 자기에게는 나는 뺏기는 자인가 아니면 주님으로부터 계속 공급받는 자일까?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깊이 고민하시고 말씀 중에 결단하여 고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되는 게 이 비밀을 비유로 가르쳐 주신 목적이에요. 이런 비밀들이 다 풀려졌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비밀의 내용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는 것이 기노스코, 하나님의 의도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아지고 고백하게 되어진다. 허락되었으니 디도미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게 해주셨는데 그 예수를 지금도 계속해서 나의 구주로 주님으로 고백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십일 절의 세 번째 구절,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그들은 해변가에 모여있는 무리들입니다. 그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허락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나 제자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들은 제자들입니다. 지금 메시아인 나를 육체의 눈으로 보고 있구나. 지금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 귀는 지금 들음으로, 이 구절은 적극적으로 나의 이야기를 듣고 수용하려는구나. 그러는 너희들은 복이 있다. 지금 행복하다. 그 이유가 예수님과 함께하니 행복하다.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이 천국의 삶이다라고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형편과 인생에든지 나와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실행하여 열매 맺게 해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